지금부터 공룡 발자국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공룡 발자국의 구성으로는 게임판 한 개, 게임카드 칠십이 장, 노란색, 주황색, 파란색, 보라색의 매머드, 트리케라톱스, 브라키오사우루스, 스테고사우루스, 그리고 주사위 다섯 개가 있어요. 게임은 게임카드를 사용하는 방법과 사용하지 않는 방법으로 진행할 수 있어요. 게임카드에는 이동 방법이 제시되어 있는 난이도가 쉬운 액션 카드와 내용을 이해하고 문제를 알맞게 해결해야 이동할 수 있는 난이도가 높은 문제 해결 카드가 있어요. 그래서 게임 카드를 이용한 게임을 진행할 때에는 액션 카드 또는 문제 해결 카드 중 한 종류의 게임 카드로 진행하거나 모든 게임 카드를 섞어서 진행하는 방법으로 진행할 수 있어요. 게임 진행 방식은 두 가지 방법 다 동일하고 게임 카드를 사용하는 방법으로 게임 카드를 사용하지 않으면 게임 카드를 사용하지 않는 방법이기 때문에 게임 카드를 사용하는 방법으로 설명할게요. 먼저 각 게임자들은 자신이 사용할 공룡의 종류를 정하고 같은 종류의 공룡을 나누어 가져 게임판 테두리에 있는 일, 십, 백, 천 색깔에 맞게 공룡을 배치해요. 모든 게임 카드를 잘 섞어 뒤집어 피니시 라인 위에 있는 보라색 공룡 오른쪽에 내용이 보이지 않게 뒤집어 더미로 쌓아두고 게임은 초록색 주사위를 굴려 가장 큰 숫자가 나온 게임자부터 시계 방향으로 진행해요. 자신의 차례가 되면 다음과 같은 순서로 행동할 수 있어요. 먼저 흰색 주사위 네 개를 동시에 굴려요. 각 주사위에서 나온 네 개의 숫자를 모두 이용해 네 자리 숫자를 완성하고 자신이 완성한 네 자리 숫자에 맞게 공룡을 이동해요. 지금은 육천육백오십일을 완성했으니까 파란색 공룡 여섯 칸 이동, 보라색 공룡 여섯 칸 이동, 주황색 공룡 다섯 칸 이동, 노란색 공룡 한 칸을 이동할 수 있어요. 지금은 액션 카드가 나왔네요. 액션 카드는 이동 방법이 제시되어 있기 때문에 내용에 맞게 이동해요. 카드 내용을 해석하면 생일 파티예요. 파란 공룡을 이천만큼 앞으로 움직이세요.
오천사백삼십육,
이번에는 문제 해결 카드가 나왔네요. 문제 해결 카드는 내용을 이해하고 문제를 알맞게 해결해야 이동할 수 있는데 문제를 잘못 해결했다면 이동할 수 없어요. 카드 내용을 해석해보면 저녁이 되자 배가 고픈 공룡들이 밥을 먹으려고 해요. 한 공룡은 아홉 개의 ip사귀를 먹고 또 다른 공룡은 여섯 개의 ip사귀를 먹어요. 공룡들은 모두 몇 개의 ip사귀를 먹을까요? 해당 칸만큼 앞으로 이동하세요.
십오.
계속 게임을 진행해볼까요? 자신의 공룡이 도착한 곳에 이미 다른 공룡이 있다면 다음과 같은 순서로 대결을 할 수 있어요. 대결은 반드시 게임 카드에 맞게 행동을 한 후에 자신의 공룡을 모두 옮기고 진행할 수 있는데 두 게임자는 각각 초록색 주사위를 한 번씩 굴려요. 주사위에서 더 큰 숫자가 나온 게임자가 대결에서 승리하고 승리한 게임자는 주사위에서 나온 숫자만큼 상대방 공룡을 만난 공룡만 앞으로 이동하고 패배한 게임자는 그 자리에 남아요. 게임은 네 마리 공룡이 모두 결승선에 도착한 게임자가 승리해요. 지금은 트리케라톱스가 이미 결승선에 모두 도착했기 때문에 트리케라톱스 게임자가 승리했어요. 이상으로 공룡 발자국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